이런 거죠. 내연후 관계 있는 걸 이제 얘기를 하면서 부인한테 너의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부끄러우니까 남들한테 우리 남편 바람났어 이렇게 전파를 하지는 않을 거고, 남편한테 뭐 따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밀리에 이렇게 해결이 될 수 있는 관계, 그러니까 부부 관계나 가까운 친척 이런 경우에는 공연성이 당연히 인정 안 된다는 게 이제 확립된 판례긴 한데, 사실 제가 그 전에 계속 주장했던 게 절대 말하지 마라고 하면서 정말 친한 애한테 이렇게 한 명한테 말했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말을 안 할 거라고 믿었으면 전파 가능성에 대한 고의가 없지 않냐. 그래서 제가 계속 그런 주장을 하니까 그 저 아는 판사님이 헛소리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는 그런 판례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<laughs> 그렇다니까요.
요즘엔 정말 1대1 대화하면서 제가 이게 전파 가능성을 처음부터 차단하기 위해서 정말 비밀이야? 너만 꼭 알고 있어. 이렇게 처음에 말을 하면서 당부하는 경우, 그리고 특별히 얘가 굳이 뭐 가서 말할 관계도 아닌 경우, 그런 경우에 요즘 정말 무죄가 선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봐요. 제가 앞서간 주장을 했다니까.